우리가 흔히 먹는 식용유 이 질병 위험을 높인다고? 최근 연구에 따르면 리놀레산 LINOLEIC acid 이 유방암 발생과 연관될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. 리놀레산은 옥수수유, 콩기름, 해바라기씨유 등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식물성 기름에 다량 함유된 오메가-6 지방산의 일종입니다. 적정량의 오메가-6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이지만 섭취량이 과도할 경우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암세포 성장과 전이에 관여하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. 특히 고온에서 조리할 때 리놀레산이 변성되며 발암 가능성이 있는 활성산소나 염증 유발 물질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반응은 장기적으로 유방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물론 리놀레산 자체가 암을 직접 유발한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균형 잡힌 지방 섭취, 즉 오메가-6와 오메가-3 지방산의 비율을 조절하고 고온 조리용 기름 사용을 줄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. 식용유도 신중하게 선택하고 현명하게 사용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